오케이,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권루트입니다. 오늘은 이제 스키비디 타워 디펜스에 왔는데, 아니 이 자식들 얼마나 뇌절을 할 거야. 제가 진짜 어이가 없어서 들어왔거든요. 지금 상점을 보시면 알겠지만 왜요 연필맨 뭐야 이거. 첫 번째 유닛 연필맨, 두 번째 유닛 서머너 연필맨, 세 번째 유닛 로보틱 시펜, 마지막 유닛 망치 연필맨이 있다. 애들아, 이거 뇌절 인정? 그래서 제가 이걸 현질하려 했는데 그게 그거님께서 연락이 온 거예요. 루트님, 그거 뽑지 마세요. 제가 다 뽑아놨습니다. 에헤이, 그러시면 안 되는데. 감사합니다. 이야, 여기에 전부 다 있다. 그래가지고 오늘 재밌는 스키비디 타워 디펜스 바로 가도록 Let's go! 일단은 한 개 한 개씩 유닛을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이 연필맨, 딱 봐도 쓰레기죠? 얘는 패스하고, 서머너 연필맨. 와, 얘들아, 이거 설명을 봐봐. 지금 보니까 이거 연필맨을 소환하는 것 같은데? 야, 이거 토타디의 엔지니어 아니야, 엔지니어. 일단은 좋구요. 다음은 로보틱 시펜. 설명을 보면은 뭐 스킬에 미니건 난사? 뭐 이런 게 있는 것 같은데 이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 godly 해머 연필맨. 이거는 완전 단순하네. 광역 공격으로 12만 5천 데미지를 준다. 와우, 이거는 꽤 좋을지도? 그래서 오늘의 유닛은 이렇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맵, 이건 못 참지. 톨렛타운, 여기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연필맨 쓰러 가보자. 오케이, 게임이 시작되고 하드 누른 다음에 fast mode 누른 다음에 auto skip let's go. 일단은 돈캐부터 싹. 아니 이게 insane mode가 너무 어려워져서 제 생각에는 이 유닛들로 insane mode 못 깬다. 최강 조합으로 가져와야 돼. 일단은 돈을 먼저 모은 다음에 이 1번에 있는 서머너 연필맨 있죠? 이거부터 소환해봅시다. 아닌가? 그냥 연필맨부터 소환할까 얘들아? 연필맨 on! 연필맨 소환해주고요. 일단은 데미지가 300이다. 300. 뭐 그렇게 좋은 수준은 아닌데, 아니지, 그냥 쓰레기지. 여기다도 소환해주고 그 다음에 강화. 강화.
데미지가 600, 쿨다운이 0.8. 그냥 쓰레기다. 얘는 굳이 쓸 이유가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돈캐를 강화, 강화. 일단은 돈을 야무지게 번 다음에 다른 유닛들도 한번 소환해보겠습니다. 연필맨 강화, 강화. 그냥 연필로 toilet들을 찍어버려. 오케이. 야, 지금이다, 지금. summoner 연필맨. 이 친구를 소환하면은 연필맨이 나온다고 했는데 소환? 야, 달려온다, 달려온다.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그리고 강화. 오, 강화를 하면은 연필맨의 체력이 오른다. 강화, 강화. 와, 연필맨 체력 5000이에요. 체력 5000 연필맨 달려 나오고 있거든요. 그런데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얘가 데미지가 쓰레기예요, 쓰레기. 그냥 소환 one tool이야, 소환 one tool. 소환하는 게 없으면은 그냥 안 좋은 유닛이다. 그리고 마지막 돈캐까지 강화 만렙 완료. 지금 모든 돈캐가 만렙입니다. 그리고 연필맨 강화, 강화, 만렙 완료. 연필맨의 만렙이 1300, 그리고 쿨다운이 0.2네요. 이래도 뭐 쓰레기긴 한데 여러분들은 사지 말고 그냥 보시기만 하세요. 예. 그 다음에 이 summoner 연필맨 강화 만렙 완료. 와, 얘들아, 10초마다 연필맨 체력 많이 나온다, 만. 오, 지금 나오고 있어요, 연필맨 체력 만. 야, 잠시만, 야, 이러면은 이거 무한대로 소환 가능한가? 4, 4, 4, 4. 아, 이거는 최대 4마리까지밖에 설치가 안 되네. 강화를 4
4, 4.
만렙 완료. 야, 연필 군단 4마리나 나오고 있습니다. 미쳤습니다. 어이, 연필맨, 넌 나가라.
나가라.
야, 연필 군단만 있으면 이거 완벽하거든요. 야, 진짜 이거 엔지니어 보는 것 같다. 엔지니어. 그 엔지니어는 탱크거든요, 탱크. 야, 전쟁 났습니다. 전쟁. 전쟁 났어요. 아, 가고 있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툭툭. 아, 죽었어요. 그렇지만 뒤에서 따라오는 군단들 따다다다다다다다다 다 죽이고 있어요. 아, 아쉽습니다. 이쯤 돼서 여기서 소환하겠습니다. Robotic 팬 on. 소환해주고, 일단은 그냥 치기만 하는데 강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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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렙 완료. 일단 지금 오른쪽 보니까 스킬이 있어요. 스킬. 이거 한번 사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설명을 봤을 때 미니건을 쏜다 그랬거든요. 소위. 어?
와, 다 죽었어요. 뭐야 이거? 아니 이거 개사기 아니야 얘들아? 와, 야, 미니건 미쳤습니다 여러분들. 여기다 소환한 다음에 강화를 그냥 싹 해주는 거야. 그리고 위기의 순간 그냥 미니건 따다다다다다다. 와, 미쳤다 미쳤어. 야, 퀄리티가 미쳤어요. 다시 한번 써보자면은 여기서 4 이거 보세요. 미니건 들고 와, 달아나라. 와, 미쳤다. 그리고 미니건 다시 내려놓는. 야, 퀄리티 미쳤다. 이거 역대급 퀄리티인데? 그리고 연필맨 너무 많아요. 이거 엔지니어 사기거든요, 사기. 아니 이거 전설밖에 안 되는데 뭔가 사기 같아. 야, 대박이다. 그럼 여러분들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이제 새로운 갓들리를 꺼내봐야겠죠? 망치 연필맨 on 소환해주고 빵! 빵! 그냥 망치로 toilet들을 찍어버린다. 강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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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렙 완료! 이 망치 연필맨 스킬이 그냥 애들을 죽여버리는 거거든요? 12만 5천 데미지로? 일단은 너네는 나가라!
나가라. 나가라. 나가라.
이제 망치 연필맨으로 도배를 하는 거야. 그냥 다 만렙 찍어버리고 이겁니다. 왔어요. 큰 거 왔는데 대가리! 빵! 캣! 와, 스킬 미쳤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toilet들이 아무것도 못해요. 아직 벌써 30웨이브거든요. 30웨이브. 또 오면은 그냥 스킬 스 빵! 죽어버렸고 팍! 빵! 미쳤습니다 여러분들. 너무 쉬워요. 그래가지고 오늘 연필맨들 한번 사용해봤는데 솔직히 이건 뇌절이다 라고 저는 생각하고요. 오늘 영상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계속.